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일주일 넘게 육천만 원대 내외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목요일 올해 마지막 남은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기대와 동시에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어 연말 산타 랠리와 동시에 과연 진정한 불장으로 이어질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계속된 약세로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일주일 새 거의 모든 암호화폐를 능가하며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카르다노의 가격이 최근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그 가치가 백오십 퍼센트가량 성장한 소식. 두 번째, 최근 에이다 가격 급등으로 인해 카르다노의 디파이 생태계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소식. 세 번째, 암호화폐 분석가가 밝힌 카르다노의 가격 상승 전망에 관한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카르다노가 백오십 퍼센트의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며 가격 폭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 에이다 가격은 최근 일주일 만에 여러 암호화폐를 능가하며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고, 이러한 급등으로 인해 카르다노의 가격은 올해 내내 그 가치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최근 칠 일간의 급격한 상승으로 에이다는 상위 오십 개 암호화폐 중 최고 실적을 거둔 자산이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상위 백 개 암호화폐 중 최고 실적을 기록한 자산으로 자리매김하며 올해 초에 누적된 모든 손실을 지우며 지난 육 개월 동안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산티멘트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카르다노는 올해 가장 높은 사회적 지배력을 경험하고 있다며 이 같은 모습은 투자자들이 과도한 열정을 갖고 있어 잠재적으로 시장에서 누락에 대한 두려움 현상을 초래했을 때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어서 최근 에이다의 가격 급등으로 인해 카르다노의 디파이 공간이 다시 부활하여 약 사억 이천만 달러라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카르다노의 강력한 디파이 생태계는 상위 열 개 프로토콜의 성장에서 분명하게 드러나며 디파이라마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 디파이 프로토콜은 지난 한 달 동안 상당한 두 자릿수의 성장을 경험하며 특히 인디고는 네트워크에서의 총 고정가치가 일억 달러를 초과한 최초의 디파이 프로토콜로 등극했습니다.
이어서 카르다노의 네트워크는 수수료, 거래량, 활성 주소와 같은 주요 지표 전반에 걸쳐 눈에 띄는 증가를 목격하고 있으며, 예를 들어 카르다노의 디파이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천사백팔십칠만 달러가 넘는 거래량을 기록하며 지난 일주일 동안 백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하여 육천이백만 달러에 등극하는 등 디파이 시장을 압도적으로 장악하며 가격 상승에 대한 견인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가 카르다노에 대한 분석과 함께 연간 최고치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는 최근 디파이 시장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두며 눈에 띄는 가격 급등을 경험하면서 카르다노 생태계로 일억 달러 이상 유입되어 누적 티브이엘이 삼억 육천백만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이 같은 성장으로 인해 카르다노는 기존 티브이엘 기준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네트워크를 능가하여 구 위에 등극하는 기록을 달성했는데, 마르티네즈는 최근 에이다의 가격은 중요한 범위에 있다며 십육만 육천사백칠십 개의 지갑에 사십팔억 팔천만 에이다가 축적되어 있다 밝혔습니다. 이처럼 상당한 저항과 실질적인 지지가 부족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 범위 이상의 가격을 유지한다면 카르다노의 가격은 연간 최고치에 도달할 수 있는 새로운 상승 랠리를 경험할 수 있다 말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카르다노의 가격은 최근 성과와 낙관적인 전망과 함께 일 달러 선을 향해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내년 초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과 함께 지금의 에이다의 행보와 추세를 함께 본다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카르다노의 가격과 가치 상승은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카르다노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최근 일주일 새 카르다노의 가격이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올해 그 가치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해 엄청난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최근 카르다노의 디파이 프로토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시장 장악과 함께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암호화폐를 능가하고 있다는 소식. 세 번째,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가 밝힌 카르다노의 가격 상승 랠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된 상승 랠리와 함께 사상 최고치를 향해 꾸준히 달려갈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기존 카르다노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